오늘 영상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면 비트코인의 마지막 매수 기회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 초등학교 파탄범입니다. 지금 많이들 코인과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실 거예요. 요 알트코인들의 상승세만 봐도 많은 코인들이 뭐 일주일 동안 30%는 기본으로 올려주면서 크게 쏴주는 모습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코인 시장의 bullish한 모습이 과연 어디까지 갈지, 중요한 것은 언제까지 즐길 수 있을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을 빠르게 복귀한 다음에 비트코인의 흐름과 그리고 이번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살펴야 할 알트코인 주요 지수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코인들이 빨간불이 들어온다고 계속 무지성으로 매수하면 안 되고 꼭 살펴보면서 장을 즐겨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영상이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보는 주요 alt 중에 좀 크게 갈 만한 녀석들을 한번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유튜브 브리핑을 빠르게 복귀하면 121K 찍고 115K까지 내려간다라고 브리핑을 하였습니다. 기준 12시간 봉 기준에서 위로 꼬리를 남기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봉 마감이 요 캔들입니다. 봉 마감 종가가 121 이하에서 하게 되면은 눌림이 발생할 것이라 생각하고 단기적으로 115, 114 정도의 눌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에 올린 브리핑 그대로 나온 모습을 보여주면서 정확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종가로 121K를 찍고 115까지 정확하게 하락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112K 부근에서 저는 숏 매매를 들어갔고, 그 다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초등학교 가정통신문이란 텔레그램에 후속 브리핑 등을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상승 기점에선 처참하게 틀렸지만 이번 영상은 다행히 맞추면서 이 괜찮은 호흡을 그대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고 미처 올리지 못한 브리핑이나 알트코인에 대한 브리핑 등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에 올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더파이 분석하면서 이러한 수익을 봤었네요. 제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주소를 남겨둘 테니 들어오셔서 이 영상 브리핑에 미처 담지 못한 후속 브리핑 등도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비트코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불장에는 쇼치면 안 된다는 전제하에 이 상승에 대한 두 가지를 나눠서 볼 건데, 이 상승에 대한 눌림, 단순한 지지 구간과 그리고 오 여기까지 내려오면 안 되는데 시장이 점점 이상해지는데 하는 변곡 지점, 이 구간을 깨면은 완전한 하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장의 변곡점으로 나눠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쉽게 생각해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롱 매수를 들어가도 되고 여기서부터는 조심해야 되는구나로 나눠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지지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매수를 받아도 된다는 지점. 먼저 지난 영상에서 114, 115K를 봤는데 115만 찍어주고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에 남겨놨던 장면인데 한 번 더 이 자리를 훑고 가야 더 건강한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115는 아니고 여기 보이는 피치폭의 빨간 선이 midline입니다. 이 구간을 한번 체크해줘 가는 114 정도를 먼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지지 구간을 하나 체크할 건데 지금 제가 그리는 요 선은 초장기 pitchfork라고 하는 선입니다. 이 트레이딩 뷰에도 있는 지금 미국에서는 유행하고 있는 완전한 하나의 매매 도구입니다. 코린이 전용 매매 도구라고 해서 간단하게 점 3개만 찍어서 만드는 매매 도구죠. 이 비트코인은 이 pitchfork에 잘 맞는데 명확하게 고점부에서 저항을 보여줬고 쭉 내려갈 때 이런 지지를 보여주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지금 이 친구가 어떤 모습으로 올라왔냐 보면은 여기 보이시는 pitchfork 선이 있죠. 이 구간에 또 걸린 모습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올라오면서 어떤 모양으로 올라왔냐 이 부분에 집중해야 됩니다. 여기 보이는 선이 초장기 pitchfork 0.75 선입니다. 이 선을 찌르고 찌르고 찌르다가 쭉 뚫어졌거든요. 그래서 여기 해당하는 선은 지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으로 한 112 정도, 112, 넓게는 113까지에 포진되어 있습니다. 만약 오늘 떨구게 되면 110이고 한 2, 3일 지나서 버티면 113 이렇게 수치가 다소 변하는데요. 이 변하는 수치는 제가 텔레그램에 실시간 브리핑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구간 초장기 pitchfork를 뚫어주고 올렸으니까 이 구간이 무너지면은 시장 자체가 반전될 수 있다, 다시 하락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저의 전제하에 해당 구간까지는 112포인트까지는 눌림으로, 즉 상승의 기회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변곡 구간을 한번 살펴볼 건데 만일 이 구간이 깨진다면 시장이 완전한 하락으로 돌아갈 수 있는 변곡에 대한 구간입니다. 사실 방금 제가 말한 112 정도도 변곡 구간이긴 합니다. 여기 깨지면 위험하긴 해요. 그래도 그 밑에 라인을 한번 pitchfork를 통해 살펴볼게요. 자, pitchfork는 지금 이러한 위로 올라가주는 상승 포크의 각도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이 pitchfork 이론에 따르면은 2.0 그리고 4.0 선이 중요한데 지금 2.0 선을 맞고 쭉 올라가서 4.0에 도달한 상태, 이렇게 되면은 반대 부분의 2.0이나 아니면 그 이하의 4.0까지 흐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즉 대칭성이 발동하는 건데, 그렇다면 지금 요 선을 따라서 대칭하면서 올라가 줘야 한다는 이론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지켜주지 않고 이 구간이 깨지게 된다면은 시장은 완전한 하락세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위험이 크게 생겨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대에서 이 친구가 쭉 대각선으로 찍고 내려간다 가정했을 때 110 정도를 깨주면은 시장이 완전한 하락세로 돌아갈 수 있으니 이건 우리가 필히 주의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코인 시장의 불장, 특히 알트코인이 지금 쭉쭉쭉쭉 올라주고 있는데 언제까지 올라줄지 total market cap 2, total 2라는 지수 인덱스 차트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어떤 지표냐면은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을 뺀 전체 시총, 그냥 쉽게 생각해서 알트코인의 전체 시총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 친구가 쭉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알트코인들이 쭉 올라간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 각도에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작년 12월, 1월 달에 알트코인들이 고점을 찍고 쭉 4월까지 내려줬거든요. 그 후에 알트코인들은 4월, 5월, 6월 그리고 7월달 지금에서 강하게 상승을 일직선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트에 그대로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사실상 이 차트가 내려가면 알트코인은 하락장, 올라가면 알트는 상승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빨간색의 피치포크 선을 따라서 올라가주고 있는데 이 선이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 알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즉 이 선이 이탈하지 않고 쭉 올라가고 있고 이 하얀 색깔 선이 피치포크 선입니다. 이것도 이 중요한 선에 도달할 때까지는 알트코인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 차트를 보면서 아직은 이 옆으로 빠지지 않았구나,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구나, 그 이전의 고점까지 지금 몇 프로 정도 남았구나, 이런 식으로 시간과 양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텔레그램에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김프 차트를 보는 게 중요한데 이제는 아직까지 역부, 우리가 흔히 역부 상태에서 말아올리는 상승은 되게 긍정적인 상승이라고 합니다. 아직 시장 참여자들이 참여하지 않은 광기장이 아닌, 즉 개미 투자자, 한국의 개미 투자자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참여하지 않은 시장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고점을 형성할 때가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의 최고점이었습니다. 이때도 25년 1월달, 그리고 이때는 코로나, 이때는 24년 4월 반감기 불장, 그리고 그 이전에 이 가장 높았던 이때 있죠. 김프가 가장 높았던 때인데 이때는 코로나 이후에 불장이었습니다. 아직은 이게 역부에 있기 때문에 좀 즐겨도 된다, 이렇게 판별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쉽게 그냥 뭔가 문과 감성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아도 역사적으로 그래왔고 이번에도 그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트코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비트코인보다 알트를 더 잘합니다. 요 리플에 대한 이야기를 남긴 다음에 요때 영상을 올렸거든요. 거의 한 2주 전에 올렸으니까 그 후로 리플 이렇게 쭉 거의 한 50% 올라줬어요. 저 리플 영상 징크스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리플은 영상 올리면 그대로 올리고 일주일 안에 막 쏴주는데 요 구간을 체크했는데 이때 올릴 때 3%만 더, 3, 4%만 내렸으면 됐는데 못 잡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계속 노리고 있는데 저는 리플 계속 꾸준히 쭉쭉쭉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서 눌리기보다는, 이런 큰 눌림보다는 또 박스를 만들고 살짝 올려주고 다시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라 생각해서 리플 말고 다른 친구를 살펴보려고 해요. 또는 다른 친구로 본 수익금을 리플에 넣으려고 합니다. 자, 먼저 바이오라고 하는 알트코인입니다. 이거 바이낸스 관련 코인인데 바이낸스 관련, 즉 바이낸스 런치패드 하거나 아니면 BNB 관련 코인 중에 가장 차트에 잠재력이 있는 친구는 이 친구였어요. 그래서 얘도 53 정도에 브리핑하고 지금 39% 정도 올라간 상태인데 추가적으로 크게 상승할 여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시장에서 이 라인 있죠? 이 빨간색의 장기 이동 평균선입니다. 다시 이 이동 평균선을 한 번 더 버텨주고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저는 그 라인을 여기 정도, 이 숫자 정도 체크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더 끌려서 한 여기까지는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김치코인도 하나 가져가려고 하는데 템코라고 하는 정말 이건 빗썸캐 잡코입니다. 다른 거래소도 있겠지만 이 친구가 요 라인을 지켜준다라면 한 번 더 크게 싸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피치포크 라인을 보면은 지속적으로 바닥부에서 만들어주고 지금 한 번, 두 번 지켰거든요. 한 번 더 자리를 주면 기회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흐름 그리고 토탈 캡이라는 인덱스를 보면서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에 알트코인들을 많이 브리핑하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